뭐 붙여놓고 <laughs> 뭐 장착해놓고 그래야지 병적 관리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가장 근본적인 것, 신차 출고 시에 그 모습 그대로를 잘 유지하고 잘 지키는 게 가장 근본적인 병적 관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깨끗함에 큰 비중을 두고 계셨던 분들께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적합한 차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월을 비켜나간 eq 구백. <laughs> 사람도 늙고 차도 늙는데 너는 어째 늙지가 않은 것 같다. <laughs> 그런 느낌의 eq 구백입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자, 십칠 년 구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십팔 년식 개선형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eq 구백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조금 디테일하게 잘 봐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eq 구백 중에서 제가 손에 꼽는 두 대의 차량이 있었습니다. 바디가 깨끗한 표준의 기준. 그 차량 중에 한 대는 얼마 전에 팔렸어요. 그리고 제가 손에 꼽는 깨끗한 차량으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추천해드릴 수 있는 차량 한 대입니다. 자, 제가 바로 이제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정숙한 엔진 소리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 우선은 킬로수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자, 제네시스 아닙니까? 주행의 시작은 지금부터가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십칠 년도에 등록이 되었다고 해서 또 오해를 하시면 안 되겠죠? 십팔 년형입니다. 개선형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와 십구 인치 터빈 휠, 디브이디롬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라는 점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닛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적극 적극 추천해드리는 깨끗한 바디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닛 부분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보닛으로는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아니에요. 자기 본연의 바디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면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깔끔하고 새것 같은 모습입니다. 자, 하단으로 몰딩 쭉쭉 타고 내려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상당히 우수하고 좋은 모습. 우선은 제 지문 자국 나면 상당히 깨끗한 거예요. 자, 전면으로 보시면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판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옵션이 탄탄한 차량이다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릴 내부 안쪽으로도 상당히 깔끔해요. 변색 없고 이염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 자, 하단으로 프론트 범퍼 쪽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퍼도 깨끗하죠? 진짜 깨끗하고요. 자, 이큐 구백에서 이 지시등의 위치가 항상 불리하죠? 돌팀에 좀 취약한 위치인데요. 자, 이 차량 렌즈가 이렇게 투명하고 깔끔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가서 확인하도록 합니다. 반대편 위쪽 범퍼 쪽 쭉 일렬로 내려오면 상당히 깔끔하다. 어우, 너무 깨끗하다. 이런 느낌 많이 받아볼 수 있는, 자, 완벽한 컨디션. 자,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지 않는 완벽한 eq 구백 준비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깜짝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헤드램프 컨디션입니다. 자, 정면 부분으로 힙 부분 별로 캐치가 안 되고 계시죠? 자, 야간 전등이 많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주간 주행이 많았기 때문에 비교적 조심해서 주행을 해주셨을 확률이 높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라이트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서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깨끗해요. 깔끔해요. 그리고 너무 눈부셔요. 헤드램프가 과연 사용은 된 적은 있는가? <laughs> 라는 의구심이 들 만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full 엘이디 라이트로 확인이 되고 있고 어시스트 기능 보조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살펴봅니다. 어우, 요만한 손톱 자국, 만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깔끔해요. 하단으로 지시등 상태 완벽한 모습, 유리창 앞면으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문 열어서 이제 윈도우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해보고, 너무 멋있다. 깨끗하게 작동 스무스하게 움직인 모습. 자, 썬팅 부분입니다. 썬팅도 깨끗해요. 어우, 너무 좋죠. 깔끔한 모습이고, 필러 쪽도 진짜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썬팅은 다소 어두운 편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메라 돌려서 대각선으로 바디 라인이 매끄러운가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부 상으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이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과 보닛으로 판금만 한 군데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 측면부의 모든 바디들은 자기 본연의 바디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시간의 흐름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완벽한 컨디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쭉 타고 내려와요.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 타이어 라우펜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거의 새것 상태입니다. 쭉쭉 오랫동안 교체하실 필요 없이 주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 확인되고 있습니다. 짜자자잔, 일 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바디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살펴보시면 실내도 대체적으로는 다 깨끗하다라고 비례해서 좀 살펴봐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운전석 시트 컨디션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 자, 반대편은 더 깨끗할 수밖에 없죠. 상당히 우수한 컨디션입니다. 자, 내부는 브라운 컬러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트림 쪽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타고 내려오면서 확인하고 있는데 찍힘도 없고요. 스크래치도 미세한 것도 없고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실내 내부로 바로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핸들부터 살펴봅니다. 핸들 부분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어우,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핸들의 좌측으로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핸들의 좌측입니다. 램프도 전자 측후방 차선 이탈 티씨에스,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오늘도 모여있고, 자, 십팔 년식 개선형이기 때문에 ambient light까지 확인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유리창 전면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는 모습, 아래로 짜잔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단으로 쭉쭉 보시면 이야, 진짜 요만한 스크래치 없이 진짜 깔끔합니다. 컨디션이 너무 좋으니까 센터까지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모든 버튼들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깔끔한 모습. 자, 어, 이게 하이 글로시가 어, 너무너무 블링 블링해요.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온도 오르고 내리고 반대편도 오르고 내리고 좋은 모습. 바람 세기까지도 아유 퍼펙트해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자, 버튼들 보시면 만약에 빛이 여기다가 쫙 하고 내리찌면은 빵 하고 반사가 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깨끗합니다. 자, 아래로 기어봉입니다. 사용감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카메라 view와 전후방향 센서, auto hold drive mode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깔끔하고 짜잔. 아, 하이 글로시 너무 깨끗하죠? 진짜 진짜 제가 컨디션 좋다고 보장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로 디아이에스 좋은 모습. 자, 열선 통풍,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어, 어쩐지 핸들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자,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이음소리 없이 스무스하게 좋은 모습이었고요. 자, 차키가 또 이렇게 완벽합니다. 이상하게 깨끗한 차들은 차키가 꼭 이렇게 와요. <laughs> 전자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풀세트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컵홀더 내부도 별다른 거 없고요. 짜잔, 덮개 덮었을 때, 이야, 최근에 제가 제일 본 덮개 부분 중에서 가장 생활 잔 스크래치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깨끗하다는 표현밖에 할 수가 없네요, 이 차량은. 자, 뒤쪽 armrest입니다. 어우, 스티치 너무 예쁘게 보존 잘 되어 있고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고장 없습니다. 자, 조수석 walk-in 시트 등받이 부분 잘 움직여주고 있고 이동도 예쁘게 잘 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트림입니다. 반대쪽 트림도 정말 깨끗하죠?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어요. 정말 깔끔합니다. 자, A-pillar부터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위쪽 밝아요. 밝은데, 야, <laughs> 야, 세월의 흐름이 없습니다. 없다 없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라이트 고장 있나 없나 확인하고 오염도 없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면 오버헤드 패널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좋죠. 라이트 좋고 선글라스 수납 공간도 당연히 고장 확인되지 않고, 자, 블랙박스 보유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이씨엠 기능이 있는 룸미러 하이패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around의 모습과 그리고 카메라 양측방의 모습까지 모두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자, 전방의 모습입니다. 오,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굉장히 우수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틸팅 예쁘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주행거리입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구십사 킬로미터, 이제 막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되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편안하게 내 차량으로 길들여 주시면 좋겠고, 차량이 워낙에 정숙하고 워낙에 깨끗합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 자, 알피엠 정상적인 수치로 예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완벽한 컨디션이다. 세월의 흐름을 이 차량은 비켜나갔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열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석 ghost door closing입니다. 어, 멀리서 놨죠? 굉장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짜자자잔, 이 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이 열석 쫙쫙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짜잔, 트림 쪽까지도 먼지도 묻어져 있지 않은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바로 이제 이 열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이 열에서 바라보는 일 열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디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죠? 실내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죠? 쾌적하죠? 킬로수 좋죠? 아, 상당히 좋은 조건입니다. 자, 바로 위쪽으로도 라이트 거울 부분 고장 없이 확인되고 있고, 자, 전면으로 보시면 짜잔, 십이 볼트 단자까지, 우와, 진짜 <laughs> 너무 깨끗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컴포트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멋있는 컴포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람 세기 오르고 내리고 반대편도 오르고 내리고 작동 잘 되는 모습. 양쪽 열선, 우와, 라이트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앞쪽 시트, 조수석 시트 컴포트에서 지금 조정 고장 없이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뭐가 없어요. armrest 상당히 깨끗하고 문 고장 확인 안 되고 있고요. 그 반대쪽 트림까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나는 컨디션에 좀 많이 예민하다 라고 하시는 분께 이 차량 적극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이제 트렁크 부분까지 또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바디 컨디션에 좀 예민한 편입니다. 기왕 사는 거 정말 깨끗한 차량 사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적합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위쪽 썬팅 부분입니다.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lid 쪽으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d 쪽 어, 너무 깨끗하죠? <laughs> 이 실버 컬러의 바디를 가진 차량의 장점도 있는데 근데 근본적으로부터 얘는 없어요. 우선 굉장히 깔끔하고, 자, 위쪽으로 제네시스 엠블럼 좋습니다. 모든 엠블럼들 깔끔깔끔 굉장히 우수하게 확인 잘 되고 있고 삼 점 팔 에이씨 트럭 사륜구동입니다. 자, 그리고 테일 램프 살펴봅니다. 램프 사이드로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지시등 상태 완벽한 모습이고, 자, 반대편으로 또 확인합니다. 반대편도 깔끔하고 뭐 따로 캐치할 만한 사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하단으로 범퍼 쪽으로 쭉 타고 내려옵니다. 범퍼 쪽 몰딩까지 깔끔한 모습. 어, 얘는 머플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좋은 모습입니다. 오, 좋아요. 순환 잘 되는 강도의 따뜻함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짜잔, 트렁크 오픈합니다. 부드러워요. 스무스하고. 자, 트렁크 플로어 쪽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어는 이게 바꿔놓으신 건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사용을 하신 건지 잘 모르겠네요. 사용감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배터리 부분 먼지 쌓임 없이 확인되는 모습. 자, 모든 키트들 신차 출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자, 신차 출고 때의 그 마감 부분들 건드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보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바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내가 기왕에 구매하는 거 저는 바디 컨디션에 조금 예민합니다. 가급적이면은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사고 싶네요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만사 오케이 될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그런데 이제는 우선은 가격이 <laughs> 가격이 또 좋습니다. 자, 이 차량도 어떻게 보면 너무 깨끗하고 차량이 건강하기 때문에 이 차량이 받아야 할 가치보다는 훨씬 더 <laughs> 적은 금액으로 <laughs> 가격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정말 좋은 가격으로 살짝 조금 오버해서 말씀드리자면 좀 본래 그 가치를 병적으로 잘 지켜내 세월의 흐름을 잘 비껴나간 좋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